자, 이제 펄스 폭탄으로 한번 보여줄 때가 됐다. 아, 씨발! 아, 근데 진짜 목소리가 왜 이렇게 안, <clears throat> 안 나오냐? 아, 힘들다, 힘들어. 아니, 왜 오버워치 안 켜져요? 하지 말라는 거야? 아, 여기 켜져 있구나. 트레이서 지금 사기라고요? 뭐가 사기인데요, 트레이서가? 이십 미터에서도 딜 같다고? 그게 뭔 말이야? 이십 미터에서도, 그러니까 멀리서도 데미지가 들어간다고? 그건 좀 개사기인데? 잠깐만. 그게 말이 돼? 그러니까 버프가 아니라 버그잖아. 아, 원래 이랬던 것 같은데? 블리자드 운영진에서 트레이서 하고 싶어서 살짝 몰래 버프 시켰나? 그러니까 오랜만이라 안 느껴진, 안 느껴진다. 나의 현재 점수는 마스터 이게 몇이냐? 이게 안 보이냐? 패치 좀 해라 제발. 아, 이거 존나 보이지도 않아. 님들 이거 숫자 보여요? 마스터 삼. 아니, 보여요 님들? 나 잘 안 보이냐? 일단 목표가 생겼습니다 여러분들. 제 목표가 그랜드마스터예요. 제가 갈 수 있을까 없을까 생각을 해봤거든요. 근데 저는 무조건 갈 수 있어요. 그래서 제 목표는 그랜드마스터에서 최고 티어 그랜드마, 그랜드마스터 일까지 갑니다. 트레 좋아졌는데 어떻게 생각하냐고? 저 잘 몰라요. 안 해봤어요. 네, 해봐야죠. 음, 오버워치 한동안 안 했어가지고
일리오스에 도착합니다.
한번 느낌 볼게요. 트레이서 얼마나 좋아졌는지 한번 보자. 약간 오른쪽에서 사 가지고, 어? 야, 딜이 좀 센 거, 센 거 같기도 하고? 아, 야, 에임이 너무 안 좋은데 나? 아니, 씨발. 아니! 아, 이게 없다고? 아니, 아, 이걸 못 잡아? 아, 이게 안 붙어! 아, 일 좀요, 제발. 아, 제발요! 아!
야, 위에 둔피 있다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나이스.
나 오른쪽 오른쪽 갈게.
루슈 개피, 루슈 개피. 루슈 짤. 키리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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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키리코.
나이스. 야, 쏘자 쏘자 쏘자.
가지야.
우리 오케이. 이거 펄스 한번 노려볼래요? 이랑 뽕겐지 가자. 펄스 한번 노리고 뽕겐지.
아, 노래는 볼게. 노랬어.
나이스 나이스. 오케이. 아, 야, 우리 쳤어요. 하나?
트래필.
쏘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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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쏘자.
트레, 트래필.
나이스.
나이스. 우리도, 우리도.
나이스. 위에 그거 빠졌어.
아!
영 대 일.
둔피라도 썰지.
안 되겠다. 나라도 해줘야겠다.
왜 둔피를 안 썰었어, 그럼?
아유, 씨 같은 게임, 빨 게임, 같은 게임.
음.
아니 근데 트레이서 버프된 거 맞아요? 좀 좋은 거 같기도 한데 좀 별로인 거 같기도 하고 모르겠네. 내가 너프당한 건가?
시작됩니다.
아, 트레이서 별로 안 좋네. 아, 자, 한 번만 더 해볼게. 어디야, 어디야. 리퍼 필! 리퍼 망령아 빠졌다. 키리코, 키리, 키리코 때리는 중. 리퍼 망령아 없다. 리퍼 망령아 없다. 진짜 없다 이번에. 가자. 아, 좀 가자. 루시우 컷. 이거야! 자, 이제 펄스 폭탄으로 한번 보여줄 때가 됐다. 아, 씨발!
저기 전진한다.
아, 리퍼가 좋나? 리퍼 뭐야 이 비용신 새끼는. 아니, 뭐야 이 비용신 새끼는. 아, 씨발. 아, 너무 많이 밀렸어. 어떻게 이겨 이거.
어, 정면 보여줄 수 있나요? 빼자 빼자.
아, 왜 안 죽어? 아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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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, 저 원숭이 저거 존나 띠껍네.
들어갈게요 이거. 가자.
아이씨. 아 제발, 아 제발. 아! 정커퀸 좀 빼주세요.
아 네네네.
놈들이 밀지 못하게 해! 당장!
자 준비. 갈게요. 하나 둘 셋. 가자 가자 가자. 루시 필. 원숭이 필.
아니,
아 원숭이 필인데.
어, 선생님 필인데?
너넨 져라. 너넨 져야겠다.
상대 키리코 없어. 싸워 그냥.
안 되겠다.
이번에 제공 쓸게요. 기다리다 천천히 빠지면서 갈게요.
나 케어, 나 케어, 나 케어, 나 케어.
소전 필.
나 케어, 어이?
로봇을 다시 차지해야겠어. 가자고!
원숭이부터 보자.
아!
집중을 잃지만 마.
천천히 하죠 천천히.
아, 일 좀요.
루시원.
리퍼부터 보자.
나 케어.
소전 봐줄게. 루시오 필.
밀기 시작했어요. 어서 가요.
우리 궁 성공 켜야 될 것 같은데? 성공 켜야 돼. 키리코 궁 안되나? 키리코 궁 켜야 돼.
루시원. 아, 이거 다 필이.
리퍼 리퍼 리퍼.
아, 씨부랄.
아, 세점 안 돼! 안 돼!
어.
아니, 뭐가 이렇게 안 되는 거지? 잠깐만, 트레이서도 안 되고 리퍼도 안 돼? 이건 좀 변수인데?